안녕하십니까, 조스타입니다. 구독자가 구백 명이 됐습니다. <laughs> 여러분. 어, 주말 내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구독자가 많이 올라갔어요. 어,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아마 모두가 다 비슷한 생각일 것 같아요. 네, 로또나 스피또나 당첨이 되길 염원하겠죠? 어, 로또 판매량 이런 게 복권 판매량이 많이 늘었대요. 다들 먹고 살기 힘드니까 요거라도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그런 거겠죠. 뭐 하여튼 그래서 그런 건지 주말 내내 구독자 수가 갑자기 늘어갖고 구백 명이 넘어서 지금 구백십 명이 넘어 있더라고요. 야, 이제 천 명까지 구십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. 아, 감사합니다. 천 명 되면은 이제 제가 이제 수익률 공개 이런 것도 할 수 있... <laughs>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무슨 수익률이 나오겠냐면은 어쨌든 이제 막 뭐 영 점 일 달러 뭐 이런 걸 볼 수 있겠죠? 유튜브 스튜디오에서. 아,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작이 되었어요. 뉴 시즌이 이제 오십삼 회. 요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삐에로네요. 서커스인데 귀엽네. 아직 하나도 당첨이 안 된 시즌이죠. 자, 어떤 모습이 나올까요? 오, 그림이 좀 귀엽네요. 네, 여전히 근데 시즌이 바뀌어도 별로 그렇게 당첨은 잘 안 되. 아, 이거 요번에 그림 잘 그렸네. 음, 잘 그렸어. 어, 첫 장에 그래도 붙었죠? 코끼리. 어, 귀엽네요. 코끼리가 공 위에 올라가 있는 <laughs> 그런 그림이네요. 어, 어, 요번 시즌은 그래도 헷갈릴 그런 건 잘 없는 것 같아요. 네, 코끼리 하나 됐습니다. 아, 그리고 요번 주 스피, 스피또 이천은 음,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네, 무료로 바꿔왔어요. 열 장 무료로 바꾸는 게 꽉 찼기 때문에 어, 매번 가는 그거 사장님 아저씨한테 가서 바꿔왔습니다. 어, 이쁜 아줌마한테는 가지 못했어요. 어, 그곳은 자주 갈 수 없는 곳이라 어, 다음번에 한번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 장은 여전히 안 됐고 두 번째 장이 또 붙어주면 좋을 텐데 코끼리가 유독 눈에 띄네요. 귀엽게. 두 번째 장은 하나도 안 된 나가리판이 되었고요. 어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그리고 이제 날씨가 이제 봄이죠? 음, 봄도 아니고 이제 갑자기 여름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주말에 어, 벚꽃 많이 폈던데 벚꽃 구경들 다녀오셨나요? 음, 저는 동네에 어, 공원 같은 데가 있어요.
거기 가서 갔더니 벚꽃이 만개하였더라고요. 그래서 벚꽃 구경도 하고 또 이제 사진도 좀 찍고 그러고 왔습니다. 벚꽃이 뭐라고? 어? 코끼리 <laughs> 또 됐죠? 어, 코끼리만 되는 건가? 재밌네요. 귀여운 코끼리 또 됐어요. 코끼리 좋습니다. 자, 코끼리가 두 마리째, 총 도합 네 마리가 이렇게 완성이 되고 있죠. 코끼리, 코끼리. 음. 그리고 네 번째 장 시작할게요. 근데 어쨌든 날씨가 갑자기 더워져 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도 이게 옷이 약간 공장이라서 약간 두꺼운 옷을 입고 있긴 한데 목폴라티를 입고 있거든요. 근데 목폴라티가 이제 덥네요. 네. 어저께 돌아다닐 때는 반팔 입고 돌아다녔으니까 날씨가 중간이 없습니다. 자, 네 번째 장도 안 되려나? 이 첫 장부터 붙는 게 잘 안 돼요, 요즘에. 코끼리 또 나왔는데 안 됐죠? 야, 이거 퐁당퐁당이네. 네 번째 장 또 꽝이고요. 자, 그리고 오늘 아침에 그 버거킹 와퍼가 단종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. 사십 년 만에 단종된다. 버거킹의 와퍼가 메인인데 맥도날드의 빅맥처럼. 어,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, 첫째 장 됐죠? 좋았습니다. 요 강아지 그 강아지, 어, 풍선 인형. 네, 강아지 풍선 인형이 됐죠. 음, 저것도 귀엽네요. 오늘은 귀여운 것만 되네. 음, 전반적으로 그림이 귀엽네요. 음, 이거 사, 사천 원인데 이거. 아, 참. 마지막 장이죠? 마지막 장인데 이십억의 꿈 한번 노려봅니다. 이십억의 꿈 한번 나와주세요. 제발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아, 어쨌든 그 와퍼 그거는 해프닝이죠? 어, 단종이 아니라 리뉴얼이다. 가격이 리뉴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낚시성 광고로 어, 뭐 매장에 전화가 엄청나게 많이 왔다고 합니다. 뭐 밑에 직원들, 그러니까 매장 직원이나 뭐 콜센터 직원들은 힘들었겠지만 마케팅적으로는 성공한 거겠죠? 어쨌든 이슈가 됐으니까. 예. 정치든 뭐든 이렇게 이슈가 돼야, 어, 연예인이, 연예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이슈가 돼야지 뭘 하지 않습니까? 좋은 거든 나쁜 거든. 음. 너무 나쁘지만 않으면 이슈가 된다. 예전에 롯데리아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어, 뭐 버거 접습니다 뭐 이렇게 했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무슨 폴더 버거인가 뭔가 나온다고 해갖고 말 같지도 않은 농담했다가 욕 바가지로 먹었었죠. 그때도 기억이 나요. 제가 햄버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기억이 나요. 롯데리아 버거는 잘 먹진 않아요. 저는 오로지 맥도날드 팔아, 팔아서. 뭐 어쨌든 요렇게 세 장 됐고요. 어쨌든 구백 명이 넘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 뭐 구독자도 안 늘고 뭐 조회수도 안 나오고 막 이러더니 갑자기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코끼리 뭐 이렇게 하고, 요거는 뭐 당연히 이천 원이겠죠. 자, 됐고, 그리고 코끼리가 이천 원이네요. 코끼리 또 이변 없이 네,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이천 원, 이천 원 세 장 된 영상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오늘 아침부터 또 출근해갖고 보니까 그 스피드 스케이팅인지, 아, 쇼트트랙이지. 쇼트트랙 선수 그 황대헌 선수가 논란이죠. 어, 엄청 밀어제끼더라고요. 영상 보니까. 아, 좀 내가 봤을 때 고의성이 다분한데 무슨 백이 있는 건지 어쩐 건지. 또 이제 옛날 얘기 나오더라고요. 그 임효준 선수 있죠? 그 그때 막 궁뎅이 까발려갖고 그때 당시에 저도 임효준 선수 되게 욕했던 것 같아. 막 린샤오징이나 뭐 외국으로 다냐 막. 근데 여론이 좀 그러지 않았었어요. 여론이 좀 되게 나쁜 사람처럼 몰고 가고 막 그랬었는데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이게 사람이 한번 몰고 가면 이게 나쁜 사람 만드는 건 한순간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저 황대헌인가 뭔가 저 인간 선수도 아니지 뭐. 지금 뭐 유망주인 애 밀치고 뭐 해외 대회 나가고 밀치고 또 국내 와서도 또 밀치고, 근데 뭐 빙상연맹인가 뭔가 그 양반들은 좀 대변하는 것 같죠. 저 사람 무슨 백이 있는 건지. 근데 임효준 그 사람도 그때 궁뎅이 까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뭐 출전도 못하고 뭐, 뭐 마치 뭐 우리나라 막 배신해갖고 간 것처럼 언론에서는 얘기가 됐는데 또 다시 얘기 들어보니까 또 아닌 것 같아요. 진짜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하면은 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뭐 경솔한 판단일 수도 있어요. 황대헌 저 사람이 어, 잘못한 게 아니. 근데 저건 누가 봐도 잘못한 것 같던데. 다섯 번, 한 번, 두 번도 아니고 오늘 본 것만 다섯 번인가 그러던데요. 아, 이거 다 치우니까, 어, 이거 스피또 여기 없으니까 너무 홍맹나가네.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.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오늘도 월요일인데 날씨가 엄청 덥죠. 따뜻하고 이러니까 어, 밖에 나와서 활동들 하시고요. 음, 집안에만 박혀 있지 마시고요. 저도 어, 뭐 일 오늘 조금 있어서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집에 있는 것보다는 밖에 나와서 활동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집안에 있어봐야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
뭐 하여튼 구백 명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오늘 그 요 서커스도 이제 새로운 시즌 됐으니까 또 당첨 노려봐야죠. 되겠죠 뭐. 귀여운데 코끼리. 하여튼 감사하고 또 이제 수요일날 뵙겠습니다. 빠이염.